안녕하세요. 구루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나폴리의 스팔레티 감독은 유벤투스와의 경기를 위해 라인업에 변화를 줄 수밖에 없습니다. 일마티노에 따르면 모든 선수들이 쉬는 날이 될 것이지만 오시멘에게는 치료를 위한 훈련과 특별한 마사지를 받을 예정입니다. 정확히 토리노에서 유벤투스 경기 때 재발의 위험 없이 컨디션을 유지할 것입니다. 앙기사와 김민재가 돌아오면 산술적으로 스쿠데토 정복이 될 때까지 감독은 다시는 변화를 주지 않을 것이지만 이번엔 불가피합니다. 토리노에서 웨스티가르드는 김민재와 함께 뛸 수 있습니다. 제수스에게는 8일 만에 3경기 연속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라흐마니, 마리오 루이, 폴리타노, 시메오네가 부상으로 결장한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폴리의 의무실은 폴리타노, 마리오 루이, 라흐마니의 부상으로 한꺼번에 채워졌으며 3명 모두 밀란과의 경기에서 부상을 입었습니다. 오늘 세 선수 모두 각자의 부상 정도를 평가하기 위해 적절한 검사를 받았으며 그중 가장 심각한 것은 오른쪽 다리 비골 부분 골절로 부상을 입은 레프트백 마리오 루이인 것으로 보입니다. 스카이 스포츠에 따르면 루이는 유벤투스전에 결장할 것이 확실하며 경기장에 복귀하기까지는 약 한 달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폴리타노는 왼쪽 발목에 1도 염좌를 입어 출전하지 않습니다. 폴리타노의 경우 약 15일 정도 결장이 예상됩니다. 반면에 AC 밀란과의 경기 막판에 퇴장한 라흐마니는 오른쪽 발목에 약간의 염좌는 우려할 만한 원인이 아닙니다. 일주일 정도면 회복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유벤투스 경기엔 올리베라와 로자노가 폴리타노와 마리오 루이 대신 출전할 예정입니다. 레전드 루드 크롤은 라디오 골 인터뷰에서 나폴리는 최근 몇 주 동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같다고 합니다. 챔스리그에 대한 실망은 이해합니다. 나폴리는 정신적으로 좋은 상태가 아니었고 그 점이 탈락의 진짜 이유이며 신체적 측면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제가 보기에 크바라는 최상의 컨디션이 아니었습니다. 반면 폴리타노는 괜찮았지만 안타깝게도 부상을 당했습니다. 크바라는 밀란 수비에 의해 끊임없는 압박을 받았고 협력 수비에 의해 쉬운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팀 동료들이 그를 도와줬어야 했지만 그러지 못했습니다. 복귀전에서 김민재의 부재가 느껴졌지만 매우 중요한 활약을 펼친 마이냥 등 밀란 선수들에게도 공을 돌릴 필요가 있습니다. 나폴리는 박스 안에서 더 많은 공격을 해야 했지만 항상 바깥쪽으로 나갔습니다. 하지만 이제 스팔레티의 팀은 우승 목표에 집중해야 합니다. 안토니오 조르다노 코리에레 델로 스포르트 기자는 챔스 이야기와 함께 나폴리 팀이 이뤄낸 점을 되새겨 봐야 한다고 합니다. 스쿠데토 경쟁은 뒤돌아볼 일이 없습니다. 나폴리는 30년 전 타이틀이 두 번 나왔고 이제 새로운 축구 역사가 다시 쓰여지고 있습니다. 나폴리는 국내 축구계의 기술과 경제적 가치를 재정의하고 있습니다.
챔스리그에서의 실망은 스팔레티 감독의 팀이 리그에서 이룬 것에 대한 기쁨과 만족감을 반감시키지 않아야 합니다. 나폴리는 세리에 A에서 클롭과 과르디올라의 칭찬을 받으며 자신의 역사를 넘어섰습니다. 맨시티의 감독인 펩 과르디올라는 기자회견에서 인상적인 나폴리는 다음 챔스에서 좋은 성적을 거둘 것이라 합니다. 나폴리처럼 훌륭한 경기를 할 때 사람들은 리그에서처럼 당연히 챔스 경기를 하면 반드시 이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밀란은 훌륭한 역사와 훌륭한 스태프를 가지고 있고 어제의 바이에른 뮌헨과 같습니다. 나폴리가 챔스리그에서 탈락했다고 해서 나폴리가 나쁜 팀이라는 뜻인가요? 절대 아닙니다. 어제 나폴리를 보았는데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내년에 다시 유럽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나폴리의 상대 유벤투스가 승점 15점을 되찾고 3위로 올라서며 밀란과 인터를 4위 밖으로 밀어냈습니다. 콜레지오 디 가란치아에서 열린 연방 항소법원은 새로운 재판이 있을 때까지 15점 페널티 취소를 판결했습니다. 자본 이득을 늘리기 위해 인위적으로 이적료를 부풀려 15점의 벌점을 부과한 것에 대한 논리가 명확하지 않다는 점을 인정했습니다. 이는 2022년 4월에 모든 선수를 무혐의 처리하고 2023년 1월에 유벤투스에 무거운 벌금을 부과한 데 이어 이 사안에 대해 세 번째로 판결을 내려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현재 유벤투스는 승점 15점을 되찾아 승점 44.82에서 승점 59.32로 뛰어오르는 등 순위표에 즉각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나폴리와 라치오는 순위가 그대로 유지되지만 로마, 밀란, 인터는 내려앉게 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승점 53의 밀란과 승점 51의 인테르가 챔스리그 진출권에서 멀어졌다는 점입니다. 무리뉴 화이팅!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보아요.